안녕하세요. 지금 어, 보시는 것처럼 이 아가씨의 옷이 색상이 자꾸 바뀌고 있습니다. 이 옷의, 옷의 색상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일 열기해서 어, 원본을 가져왔습니다. 이 원본을 어, 우선 다섯 가지 색상으로 바꾼다고 생각하시고 컨트롤 J 복사를 다섯 번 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했습니다. 여기에서 우선 일 번을 가지고서 작업해 보겠습니다. 요거 빠른 선택 도구지요. 빠른 선택 도구로 요 옷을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해, 하고 이 색상을 바꾸는 방법은 옷을 바꿔 입히는 게 아니고 이 흰색을 색상 변화를 시킵니다. 이미지, 조정, 색조, 채도 하면은 색조는 이 색상을 이야기하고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뭐 이걸 말하고, 채도는 색상이, 색상의 진하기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요렇게 움직여 볼까요? 색상이 변하지요? 요렇게 움직여도 변합니다. 물론 여기에서 색상화를 체크해 놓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렇게 색상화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색상화 말고 미리 보기만 가지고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미리 보기만 가지고 합니다. 자, 요렇게 보면 연두색을 해보고 싶다. 연두색을 하려니까 한 이 정도. 그리 이걸 구십으로 합시다. 마이너스 구십 하면은 연두색입니다. 이것의 밝기를 또 이래 조절을 해주면은 좀 더 밝은 색, 어, 색, 색 진하기를 한 사십 정도로 하겠습니다. 확인. 이러면 색깔이 이쁘네요. 이렇게 하고 확인. 이걸로 끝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걸, 어, 이거, 이거 우선 했는 걸 이름을 연두라고 해야 되겠죠. 연두. 또 요건, 음, 노랑으로 해보겠습니다. 노랑 해가지고 이미지 조정 색조채도 해가지고 노랑색으로 해봅니다. 노랑색. 그, 더 올라가야 되겠네. 오케이. 한 마이너스 백오십으로 해보, 하, 하겠습니다. 백오십. 이렇게 해놓고 이 채도는 삼십, 사십으로 하겠습니다. 사십. 이렇게 하면 다 됐습니다. 노랑. 확인. 그 다음에 요건 붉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홍색. 눈 뜨고 이걸 주홍색으로 하겠습니다. 이미지 조정 색조 채도, 어, 주홍색은 이쪽으로 올라가야, 붉은색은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겠네요. 어, 이것도 안 좋고 주홍색 여기 백삼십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백삼십 하고 채도도 사십 정도로 꼭 숫자를 맞추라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서 어, 작업하시는 분이 좋아하는 색깔로 하세요. 혹시나 색깔 구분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여기에 숫자를 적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 자, 또 한 개는 요거는 보라색으로 할까요? 보라색 해놓고 눈을 켜고 이미지 조정 색조 채도 보라색 오십으로 했습니다. 그러고 채도도 오십으로 합시다. 뭐 아주 보기 좋으네요. 오십. 이렇게 해서 확인했습니다. 이 색상은 언제든지 내 마음에 드는 색깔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보라색하고 이건, 이건 그대로 둡니다. 이래서 이제 작업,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겠습니다. 다 눈 감고 요걸 영 점 일 초로 합니다. 영 점 일 초로 해서 어, 현재 프레임 복제 요겁니다. 현재 프레임 복제를 누르면 똑같은 게 생겼습니다. 이걸 연두색을 눈을 떠주세요. 연두색 이 색깔로 이 색, 어, 일 번에서 이 번으로 넘어갈 때 트윈을 줍니다. 트윈을 주면은 트윈을 이전 프레임을 가지고 어, 네 프레임을 추가를 한다는 말입니다. 사를, 사를 주고 확인을 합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연두색의 진짜 제일 진한 연두색은 요거는 덜 진합니다. 요거 보면은 또 이거는 더 덜 진하고 덜 진하고 덜 진하고 이건 완전 흰색. 이거 가마 차츰 차츰 진해지기 때문에 이 색상이 부드럽게 바뀌는 겁니다. 육 번이 제 색깔입니다. 또 현재 프레임 복제를 해가지고 노란색을 눈을 뜹니다. 노란색을 눈을 뜨고 또 트윈을 똑같이 네 개를 줍니다. 확인. 그럼 여기서도 제일 노란색은 이거 아까 어 연두색 제일 제일 진한 연두색이 육인데 요것도 칠, 팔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지금 구, 십, 십일이 제일 진한 색입니다. 여기에 나중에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 지금 설명드리는 겁니다. 일 번이 제일 진한 색, 육 번이 진하고 십일 번이 진합니다. 또 현재 프레임 복제를 하나 하고 주홍색을 눈을 떠봅니다. 해놓고 트윈을 네 개를 줍니다. 확인 됐습니다. 이것도 역시 그래요. 십일 번이 제일 노란데 여기서부터 차츰 차츰 붉은색이 들어옵니다. 와서 십육 번이 제일 진합니다. 또 현재 프레임 복제를 하고 보라색을 눈을 뜹니다. 보라색 눈 뜬 다음에 트윈을 네 개를 또 줍니다. 그렇고 자, 요까지는 했는데 그 다음에 또 현재 프레임 복제를 해가지고 요거는 요걸 눈을 뜨면 이게 원본입니다. 원본대로 가거라 하는 건데 여기도 트윈을 줍니다. 네 개 똑같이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색이 막 변해 가는데 정지하는 부분이 없습니다. 색이 제일 진한 부분을 찾아 가지고 어, 시간을 조금 많이 주겠습니다. 아까 일 번이라고 말씀드렸지요. 일 번 컨트롤 누르고 있으면서 육 번, 십일 번, 십육 번, 이십일 번, 이십육 번은 필요가 없습니다. 안 해도 됩니다. 여기 일 번이기 때문에 요걸 전부 다 시간을 이 초로 해주세요. 이 초. 전부 이 초로 됐습니다. 그러면은 플레이 한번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흰 색깔로 이 초 동안 있다가 연두색, 이 초 있다가 노란색, 빨간색, 보라색, 또 흰색으로 돌아갑니다. 이 초 있다가 연두, 요렇게 변합니다. 아주, 어, 간단한데 이것도 자꾸 해, 해 보셔야 되지. 에, 다른 작업하는데도 요런 게 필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광고지에 글자 색깔을 바꾼다든가 뭐 이런 거, 어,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